1. 연평도에서 북측 포격을 받았을 때 6대2 K-9 자주포가 배치되어 있었고, 이 중 3대가 정상적으로 운용되어 30발을 발사했다. 당시 감청을 하고 사격 결과를 분석하니 명중률이 상당했고, 비공식적으로 K-9 자주포 성능이 입증되고 홍보가 되었다. 독일산 자주포가 세계적으로 유명한데 한국의 K9은 독일 가격의 3분의 1이지만 성능의 차이가 없다는 평가이다. 과거 러시아의 차관 대신 헬기, 탱크 등 러시아에서 무기를 받았는데 그 기술이 녹아들어갔다. 2. 자주포는 반동 제어와 공격 원점 타격이 중요한 핵심 기술이다. K9은 반동 제어가 탁월하다. 또한 대포병 레이더가 있어서 공격을 받을 때 바로 원점 계산을 하여 반격 시 바로 공격 좌표를 입력해주어 신속한 이동이 불가한 곡사포, 견인포는 바로 타격을 받아 끝난다. 이동이 가능한 자주포도 공격 후 이동하지 않으면 바로 공격 원점 타격을 받아서 피해를 입는다. 3. 인도, 호주, 폴란드, 스웨덴, 핀란드 등 러시아와 중국을 가상적국으로 설정된 나라에서 K-9 자주포를 구매하였다. 폴란드의 경우는 K-9 몸체만 수입해서 가져갔다. 그 이유가 자국에서 만든 자주포는 반동 제어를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포탑은 자기들 것을 쓰고 몸체는 K9을 쓰기로 하고 가져갔다. 4. 중국 인도 국경 분쟁 때 중국에서 무력 시위를 하고 자국의 첨단 무기를 공개하고 방송으로 기동훈련을 홍보하였으나 Made in China라는 역풍을 맞았다. 홍보하는 성능을 그대로 인정하더라도 실물 영상에서 반동 제어를 못하는 모습을 보여 실효성이 없다는 평가를 받았다. 5. 앞으로 전쟁에서 화력은 폭격, 전투기나 폭격기가 상공을 제압, 지상으로 융단 폭격하여 1차 초토화, 이후 기갑, 탱크, 가 지상을 정리한다. 그 와중에 포병에서 지원 사격을 한다. 탱크 단독으로 기동이 안된다. 과거는 가능하였으나 현재는 대전차 지뢰, 개인화기, 바주카, 공, 격형 헬기, 아파치 등 탱크를 잡아낸다. 전쟁의 전면에 나와서 단독으로 기동할 경우 피해가 심하다. 그래서 지원 폭격이 있고 그 다음에 정리하면서 들어가는 게 탱크이다. 이미 걸프전 때 보여줬다. 2. K-9 자주포 성능 개량, 야간 잠망경, 장착. 우리 군의 K-9 자주포가 내년부터 성능 개량돼 전력화된다. 방위사업청은 18일 송영무 국방부 장관 주재로 제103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 이하 방추위를 열어 K-9 자주포 성능 개량 초도 양산계획안과 중어뢰 사업추진 기본전략 수정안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다.
K-9 자주포 성능 개량 사업은 육군과 해병대에서 운용 중인 노후된 K-9 자주포를 성능 개량하는 사업이다. 주요 성능 개량 사항은 자동사격 통제장치, 위치확인장치, 조종수 야간잠망경 등으로 신속하고 정확한 사격은 물론 야간 작전 수행 능력이 향상될 것으로 보인다. 특히 K-9 자주포에 보조 동력장치를 추가 장착해 주 동력장치의 운용시간을 대폭 줄여 운용 유지 비용도 절감하기로 했다. 3. 여기서 더 강해진다고? 한국 육군의 화력 증강 계획. 최근에는 국회 국방위 예산심사에서 3군 전력 중 상대적으로 육군보다 약한 해공군에게 예산 편성 때마다 눈치를 안 볼 수 없는 실정이죠. 하지만 종심이 짧은 한반도의 특성상 육군의 중요성을 무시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실제 예산 편성 비중이나 장군 숫자만 봐도 육군에 많이 치우쳐 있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육군이 사랑하는 대한민국 포병은 또 한 번 화력 업그레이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현재 북한의 포병 전력은 한국의 수도권을 겨냥한 가장 큰 위협입니다. 북한의 포병 전력은 휴전선을 기준해서 620포 병군단은 170mm 곡산포 1개 여단과 120, 130, 150mm 자주포 6개 여단, 120, 240mm 방사포 6개 여단 등 대략 12개 여단과 주요 부대가 개전과 동시에 일제히 사격을 해올 것입니다. 이는 개전 초기에 한국군이 반드시 제압해야 하는 목표입니다. 그럼 지금도 세계 톱급에 들어가는 한국 육군의 새로운 화력 증강 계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9 자주포 성능 개량 계획. K-9 자주포는 1999년부터 배치되기 시작하여 20년 만에 자주포의 성능을 개량하는 사업을 추진합니다. 국방부가 발표한 2016년에서 2020년 국방중기 계획이 완료된다면 K9는 명실공히 세계 2위의 자주포에서 현재 세계 1위 자주포인 PZH-2002 성능을 뛰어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이 계획에 따르면 K-9 자주포는 외관을 제외한 거의 모든 부분에서 성능 개량이 이루어지는 수준입니다. 내부적으로 살펴보면 위치 확인, 제원 계산, 방열, 송탄 및 장전, 신관장입과 사격 등 모든 과정이 완전 자동화된 무인포탑으로 개량이 진행되죠. 탄약장전장치의 구조를 바꾸고 둔감장약을 적용, 장전을 자동화시켜 현재 3분간 최대 발사속도 6에서 8발을 1분당 10발까지 끌어올리는 계획입니다. 이렇게 되면 구조나 성능이 미국에서 개발했던 차기 자주포인 크루세이더와 거의 동일한 수준이 됩니다.
또한 지속사격 능력 향상을 위해 강선 내마모 코팅과 도금 기술, 주태력 최소화를 위한 연식주태 기술이 적용되며 무인포탑으로 5명이 승무원이 3명으로 줄고 포병사격 지휘 체계인 BTCS를 통해 포탑을 원격으로 제어하게 됩니다. K-9 자주포 개량 외에도 사격 지휘 체계를 자동화시켜 사격 신속성을 증대시키는 연구가 진행 중이며 빠른 표적 획득과 피해 평가를 돕는 관측포탄, 과 활공유도 포탄 이동시에 개발됩니다. 이렇게 되면 적 정찰을 위한 다른 인력과 장비가 필요 없이 초탄 발사와 동시에 신속하고 정확한 타격이 가능해집니다. 15mm 자주포용 관측포탄 계획. 현재 81mm, 120mm, 155mm 세 종류이며 관측포탄은 발사 후 탄도 비행을 하면서 목표지점 상공에서 영상 송신 자탄을 뿌리는데 이후 자탄은 낙하산을 전개하여 하강하면서 목표 지점의 영상 정보를 획득한 후 지상 운용자에게 송신하여 목표물의 상황을 확인한 후 개발 중인 정밀유도 포탄으로 정확한 타격을 실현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초탄 한 발로도 적에게 최대한의 피해를 입힐 수 있게 되죠. 127mm 활공유도 포탄 계획. 활공유도 곡사포탄 GGAM-155는 사거리 100km 급으로 자세 제어를 위해 후방 조종 날개와 활공을 위한 전방 날개가 있으며 높은 명중률을 위해서 GPS와 IMU 통합 항법 유도 장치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작동 순서는 1. 포탄을 최대 고각으로 발사. 2. 포탄이 최고 정점에 도달 직전 후방 조종 날개 펴짐. 3. 추진 장약 분리. 4. 활공날개 펴짐과 동시에 활강 시작. 5. 미리 입력된 좌표로 유도. 6. 목표 상공에 도달하면 직격하거나 공중 폭발 또는 관통 후 지연 폭발함. 현재 해군에서도 육지 타격용으로 개발 중인데 완성된다면 100km 밖에서 북한의 육상시설들을 직접 타격할 수 있게 됩니다. 155mm 포 램제트 추진탄 계획. 램제트 추진탄의 특징은 155mm 포탄 내부에 램제트 추진기관을 장착하여 포 사거리를 대략 800km 연장한 탄약입니다. 현재 K-9의 최대 사거리는 위의 표와 같습니다. 램제트 추진탄은 보통 항공기나 미사일에 응용되는 기술인데 155mm 포탄에 적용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K-55 자주포 성능 개량 계획. K-55 자주포는 현재 1100여 문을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 K-9 자주포의 기술력의 70에서 80% 근접한 K-55A1로 매년 80여 문 정도가 개량 중에 있습니다.
개량된 K-5A1은 거의 K9와 비슷한 성능을 나타내며 미군의 M109A6 팔라딘 자주포보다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량이 모두 완료되면 쉽게 말해 한국은 K-9 자주포를 2100여 문을 보유하는 것과 비슷하게 됩니다. 결국 전차 외의 자주포 전력도 세계 톱급이 된다는 의미죠. 105mm 곡사포의 차륜화 계획. 105mm 차륜형 자주포는 2019년까지 총 850여 문 정도를 전력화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흔히 잘 알고 있는 105mm 똥포와 K7115톤 트럭의 결합으로 기동성을 높였는데, 왜 35년이나 사용한 105mm 똥포를 개량하냐면 한 발에 60만원이나 하는 포탄 재고가 340만 발이나 재고가 있고 105mm 포 역시 2000여 문이나 보유하고 있는데, 즉 너무나 많은 재고의 처리와 포병의 기동성을 상승시키기 위함입니다. 특히 사격 통제장치와 항법장치는 K-9 자주포의 것을 조금 수정만 하여 사용하기 때문에 정확도와 성능에 있어서는 세계 최고의 차륜형 자주포인 MOBAT보다 초탄 발사 시간이 빠르고 진지 이동 시간 역시 절반 수준인 30초대로 최고의 성능을 자랑합니다.